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천군 화천읍 중리 토지를 소개합니다. 읍내 토지라 교통이 편리하며 접근성도 좋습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위치는 산천어 축제장 인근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삼백사십사 제곱미터 백사 평입니다. 모양도 영상에서 보시듯 네모 반듯합니다. 남향에 팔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화천버스터미널에서 차로 오 분 이내 거리이며 춘천에서는 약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뒤에는 산이고 앞쪽으로는 작은 개천이 있습니다. 주택이나 개인 사무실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